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클래시 로얄 랜덤덱을 하기 위해서 온 클래시 타이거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이트 들어와 있는데요. 두 번을 돌리면은 어 제가 마우스 클릭을 최대한 크게 하면은 그 덱으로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안 좋은 덱이 나왔고, 이번에는 어떤 덱이 나왔냐면 제가 이번 덱, 아, 부신 덱이 아까, 아, 이 덱하고 이 덱하고 똑같으니까 어차피 어, 이 덱이 용광로, 머스킷 병하고 파이어 스피릿, 미니언 하고 마녀와 로켓도 있네요. 심지어 마녀, 어, 아, 폭탄 타워도 있고 로켓 하고 파이어볼입니다. 이 덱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해보겠습니다. <coughs> 이 덱으로 한 판을 한 다음에 다음에 한 번 돌리고 두 번을 돌린 다음에 한 판을 하고 나서 이 동영상을 끝내겠습니다. 핸드폰의 용량이 부족했는데요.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막막하다. 어, 우선은 상대가 물량deck일 수도 있고, 요즘은 거의 고블린 오두막은 들고 다니는 카드 중 하나로 올라갔으니까 딱히 단정 지을 수만은 없는데, 하지만 또 그게 아니라고 단정 지을 수도 없는 덱입니다. 얘는 지금 상대방이 에프에프지인가 구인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상한 건 확실해요. 덱이 호그 덱인데, 오, 폭탄 타고 의리있게 마지막까지 폭탄을 던져주네요. 이렇게 갖고 뭘 할 수 있을까? 아, 그래, 요딴 날리는데 지금 반피 남았으니까 팝을 날려 죽을 거니까 아직은 안 날리는 게 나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아무튼 지금 오늘 이게 몇 번째 동영상인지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했기 때문에 힘들고요, 지금은. 그래서 이게 마지막 동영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호그 같은 걸 안 쓰기 때문에 어차피 상관은 없죠, 지금은. 지금 같은 상황은 저기 있어도 없어도 그만입니다. 오케이까지는 아닙니다. 이게 나중에 호그 들어오면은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데 이거를 로켓으로 둘 다 못 때려요. 이렇게 때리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제가 저쪽 타워를 계속 깎았으니까 갑자기 또 딴 타워 치는 것도 좀 아니니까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폭탄 타워를 놓고 애들이 다 죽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걔 마녀가 잘하고 있었어요. 이 덱 생각보다 괜찮은데? 로켓 안 쓰니까? 로켓은 실렙 찍었는데, 아, 호그, 이렇게 하면 호그 어그로는 끌리는데, 오, 이게 괜찮네. 반사경이야? 저거 설마 진짜 반사경 호그야? 얘도 로켓이다. 와, 순식간에 사고가 폭 하고 날아간 것 같다. 이것도 안 돌아? 그러면은 내가 로켓을 못 날리면은 파이어볼이라도 날려주지. 그럼 그냥 타워 노릴까? 그냥 타워를 로켓으로 날려도 되잖아. 안 될 거야, 없지? 와, 안 부서졌어. 기사가 타워에 붙었어. 아프다. 기사 아프다. 기사한테 깨졌어. 와, 이렇게 또 호그한테 많이 맞고 나서는 못 사는데, 진짜. 아니, 이거 왜 이래? 깨졌다, 이거. 머스킷 때문에 깨짐. 아닌가? 아니, 로켓 날면 깨지니까. 지지구나. 에라이. 그러니까 그냥 조기진압. 와, 제 트로피가 뭐 날라가도 상관없어. 저는 이제 두 번 돌리겠습니다. 이것도 다시. 한 번 돌렸고, 와, 로켓 또 나왔어. 이번에 엘릭서 사중구였어. 이번에는 자이언트 삼총사 법사. 미니언 패거리 석, 다행히 석궁이 아니어서 다행이지만, 어우, 이 덱도 만만치 않은 덱이다. 삼총사, 미니언 패거리, 엘, 어, 얼정? 아, 이거 용광로 아직 있었지, 참. 용광로, 화살 십 렙 찍어놓은 지 꽤 됐, 아, 꽤는 아니어도, 십 렙 찍어놓은 게 빛을 발휘할 수 있을지. 그 다음에, 자이언트와 하나가, 아, 석, 석궁이 격포구나, 격포. 근데, 한 번을 하겠습니다. 와, 이거를 어떻게 될까요? 이제 부족하대요, 용광, 용량이. 이거 빨리 삭제를, 아니, 얘는 뭐 하는 애일까? 호그 왜 그렇게 쓰니? 호그는 이거 잡으려고 한다는 게 아닌데. 기름? 와, 저거 아픈데. 응? 이거 뭐지? 어떤 놈이네. 그렇지. 법사.
와, 용광로, 이게 덱 제너레이터가, 아, 오케이. 덱 만드는 그 사이트가 용광로 되게 좋아하나 보다. 족보도 좋아하고, 이상한 건 다 좋아해. 어, 자이언트랑 삼총사 안 놓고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그렇지. 어, 얘 왜 때려? 이건데, 상관없는데. 아프다. 한 대 더 때리면은 이득. 안 때려도 이득이긴 했어. 하지만, 와, 이게 어떻게 되지? 미니언 패거리를 놓고 기다리자. 법사와 이렇게 딱 찌르르르 치면은 되는데, 미니언 패거리는 괜찮아도 아플 텐데, 구렙이어서. 십 렙이어서 후. 딱히 아프지는 않다는. 와, 십 렙이니까 죽어. 아짜가. 화살이 십 렙이 빛을 발휘했다. 이번 랜덤 덱은 괜찮은 것 같은데. 랜덤 덱이라고 하면은 안 믿을 것 같은데. 와, 좋아. 근데 이제 호그가 반대편으로 들어오면 그말 취소해야죠. 얘네 둘이 서로 점프해서 서로 이상한 데로 터졌어. 이상한 데로. 이렇게 용광로 터지면은, 아, 용광로가 터진대. 난 참. 용광로가 호그할 때 좋네 은근. 격포, 격포잼. 와우, 판타스틱하다. 짜, 아, 까비. 삼총사 아직 안 놓은 것 같은데 맞나? 삼총사 놓으면 지금은 아니야. 때가 있어 다. 때가 있을 거야 삼총사도. 근데 그게 지금만은 아니야. 바로 파브르 달린 지금이지. 자, 그러면은 녹화가 중간에 중단되면 어떡하지? 내부 용량 부족하다고? 괜찮을 거야. 난 날 믿어. 난 내 폰을 믿지. 삼총사 결국은 허무하게 실패로 돌아갔고, 허무하게까지는 아니어도 뭐 뭐라고 할 말이 없다. 근데 아니, 왜 뭐 하는 거요? 오케이, 아처 죽어라. 오케이. 제발 좀 때려 타워를. 와, 이거 하니까 클로에 할 때 말이 사라진다. 쓱 하고 갑시다. 근데 괜찮을 거야. 괜찮아, 잘 될 거야. 괜찮아. 한 대만 때리면 이긴다. 안 돼. 안 돼. 한 대만. 한 대만. 안 돼.
랜덤덱에서 이길 수 있는 꿈이 날아가고 있어. 아니야, 뛰면 이겨. 아, 졌다. 아, 지진 않았는데요. 아무튼 그래서 무승부로 끝났고요. 전 다음 동.